어머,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가 있죠? 막 검색하다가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걸 발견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잠깐, 신용카드 현금화, 이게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안전한지 알아볼까요? 신용카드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에는 합법적인 방법도 있고 조심해야 할 불법적인 방법도 있어요. 그럼 합법적인 방법은 뭘까요? 물건을 샀다가 다시 팔거나 상품권을 사서 다시 파는 방법이 있대요. 이렇게 하면 카드 혜택도 누릴 수 있고 법적으로도 안전하대요. 신용카드 현금화 업체들을 고를 때도 기준이 필요해요. 먼저 수수료가 너무 높으면 안 돼요. 개인정보를 함부로 요구하는 곳도 조심해야 해요. 상품권을 통해서 현금화를 해주고 거래가 투명하대요. 신용카드를 현금으로 바꾸고 싶을 때는 꼭 합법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해요. 복잡해 보이지만 안전한 길을 따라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업체를 고를 때는 꼼꼼하게 따져보고 수수료나 개인정보 요구에 주의해야 해요. 기억하세요. 합법적인 방법은 안전하고 불법적인 방법은 위험하다는 것을요. 신용카드 현금화 잘 알아보고 현명하게 선택하세요.